주하. 자, 반갑습니다. 연우입니다. 자, 오늘은 대포게임 시즌 11을 해볼 건데요. 자, 바로 가보시죠. 자, 이거. 자, 캔샷. 캔샷인가? 모르겠어요. 네. 자, 어쨌든. 자, 이거는, 오, 이렇게, 오, 좋아요. 또, 잠시만. 이렇게 하고, 아, 오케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어떡하지? 자, 이렇게 하면은 밑으로 가잖아. 살짝. 오! 자, 가봅시다. 자, 오케이. 자, 다음. 자, 이거는 여기 쏴, 쏴, 쏴. 오케이. 자, 저는 대포게임을 오래 한 사람으로서 이런 건 껌입니다. 자, 네, 저는 고수기 때문에. 자, 오, 대포스. 자, 획득. 자, 보스파이트. 오! 네, 대포. 새로운 대포로다가 이렇게 됐네요. 자, 오, 뭐야. 오, 잠시만. 선인장 친구를 없으면 되는 거군요. 잠시만요. 응? 아, 이거 또 이렇게? 응? 오케이. 자, 가봅시다. 선인장 친구. 못 본 것 같은데, 나는 선인장 친구. 아닌가? 자, 레벨 30. 자, 이거는 이렇게 돌리고 쏴. 뭐야. 쏴. 자, 이렇게 해주고. 자, 다음. 자, 이거는 이렇게 쏴, 쏴. 자, 오, 이렇게 하고. 자, 자, 다음. 자, 얘는 뭐야, 오. 자, 쏴. 오케이. 자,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자, 완료. Chest room. 자, 오케이. 자, 이거는 자, 오, 오, 오. 쏴, 쏴. 자, 좋아요. 자, 가봅시다. 자, 완료. 다음. 자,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쏴! 자, 럭키 박스. 오, 보스 파이트. 오. 자, 오. 저 친구를 없애야 되군요. 자, 오, 자, 잠시만요. 를 보면은, 예, 여기? 오! 자, 오케이. 자, 좋아요. 자, 오. 이렇게 해가지고, 오! 이렇게. 자, 오케이. 자, 좋아요. 자, 클레임. 자, 오, 대파 클레임. 자, 플레이. 자, 이거는, 자, 좋아요. 아. 자, 자, 다음. 자, 이거는, 오. 오케이. 자, 좋아요. 자, 이렇게.
오케이. 자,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자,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선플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